여기 아주 바보 같은 사내가 있습니다. 열매를 먹어야 하는 게 당연한 세상에서 열매를 먹지 않고 힘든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여코소! 오랜만에 브이피 세계로 왔습니다. 돌아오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다시 역사를 쓰러 왔습니다. 열매를 먹지 않으면 노잼일 텐데 과연 용감해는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맞다 맞다, 여기까지 했었지. 콜로세움에서 레벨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비효율적인 노가다를 좋아하십니까? 당연히 좋아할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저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럴 때 웃는 자가 바로 인류! 모두 같이 웃으면서 퀘스트를 깨볼까요? <laughs> 열심히 레벨업해서 삼백일 레벨을 달성한 용감해는 다음 지역인 화산섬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이 섬의 퀘스트는 너무 악랄했고 게다가 칼만 쓰는 건 너무 노잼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저번에 여의주들이 어떤 섬에서 상디의 무술을 배울 수 있다는 얘기를 해줬었거든요. 근데 거기가 어디더라? <laughs> 맞습니다. 이 사나이는 슈퍼 울트라 길치입니다. 이건 실화인데 북쪽이랑 남쪽이 헷갈려서 같은 길을 네 번이나 왔다 갔다 한 적이 있습니다. 어라? 그래도 무사히 찾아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확실합니다. 아마 벽 중에서 수상한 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버기야, 오랜만이다. 이따가 놀아줄게. 어? 저 문 맞는 것 같은데? 야, 역시 지니어스 용감맨. 단번에 찾아버렸구만. 믿고 있었다구! 십오만 베리? 아, 이 정도면 very very 싼 가격이구만. 이야, 기본 자세 뭐야? 나 너무 멋있는걸?
쟤 혼자 뭐라는 거냐?
어이 어이 버기, 나는 귀가 밝다고 새로 배운 무술을 실험해주지. 플라잉 킥! 어이, 아이, 아이, 야, 아, 아직 무술을 쓸 때가 아닌 것 같다. 칼로 몇 대 때려주고 마무리는 플라잉 킥! 톡! 버기를 간단하게 무술로 잡아낸 용감맨. 그런데 갑자기 수상한 사람들이 용감맨을 찾아냈다. 뭐야? 누구, 누구세요? 나를 어떻게 찾은 거지? 오이, 뭐야? 잠깐만, 저 열매 너무 먹음직스러운걸? 딱 한 입만 먹어볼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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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참아보자. 어, 그냥 바다만 놀 걸 그랬나? That's no no! 저는 낭만 넘치는 남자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으악, 나까지! <laughs> 어이 어이 이 녀석! 순식간에 세 명을 날리다니 해적왕이냐! <laughs> 해적왕 컷! 평타도 찰진 것 같고 플라잉 킥은 이동기로 쓸 수 있고 정말 만족스러운 무술이야! 그러면 다시 레벨업을 하러 가볼까네? 좋아, 두 번째 스킬 열렸구만. 브레이크 댄스! 소리만 요란한 브레이크 댄스를 보고 용감이는 생각했습니다. 에이, 다음 스킬은 더 좋은 거겠지. 과연 그럴까요? 간다. 세 번째 스킬. 이번엔 보여줄 거지? 나 상대한테 사기당한 거 아니지? 으아! 방금 그 장망스러운 발짓은 뭐였지? 아, 무술을 쓰니까 스킬이 다양해져서 재밌긴 한데 어? 어디서 똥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내 발에서 나는 건가? 그렇게 똥냄새를 참으며 용감이는 열심히 레벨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수상한 검을 든 한 사내가 용과맨 옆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평범하게 사냥하고 있는 용감맨을 선제 공격했죠. 용감맨은 아름다운 플라잉 킥으로 적을 위협했습니다. 그러자 수상한 사내는 호다닥 도망을 갔죠. <laughs> 내 패기에 짓눌린 건가? 글쎄요. 제 생각에는 똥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그 사내의 공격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냄새가 너무 고약했는지 몰아놓은 몹에 자비 없이 스킬을 꽂아 넣었죠. 그리고 그 사내의 공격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어이, 뒤통수가 시리지 않는가. 내 오른쪽 검이 울부짖고 있는군. 레벨업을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도 두 남자의 뜨거운 싸움은 끝날 줄 몰랐습니다. 이게 바로 열매 없이 레벨업하고 있는 사람의 각오다! 그렇게 용감해는 해적을 해치운 공로로 해군 모자를 얻게 되었고 아카이누와 담판을 지어 총도 얻었습니다. 뿅! 단시간에 많은 시련을 겪은 용감해는 한층 강력해져서 다음 섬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다음 섬은 과연 어디일까? 도키도키 하는구만. 조금 있으면 최종 기술 오버히트도 배울 수 있고 얼른 넘어가서 레벨업 해야겠는걸? 뭐야 뭐야? 여기는 왜 아무것도 없는 거지? 나침반을 저 가운데를 가리켜.
그렇다. 용감해는 어인섬에 온 것이었다. 그리고 넵튠 왕에게 반대 세력들을 처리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나쁜 어인 녀석들, 실력 한번 볼까? 일 대 백도 상관없다 이 말이야. 아! 아무 일도 없었다. <laughs> 아니, 너무 센 거 아니야? 내 다크스텝이 문제인 건가? 아니야, 모든 싸움에 최선을 다한다. 그것이 바로 낭만 of 낭만이지. 암. 내 저녁밥 맛있게 모여있구만. 호냐냐냐냐냐냐냐냐. 드디어 베어버렸다. 오버히터! 데미지 시, 실화야? 계속 풍겨오던 냄새는 용감맨의 다크스텝이었던 게 증명이 되는 순간이었다. 아니야, 보스전에서는 다를지도 몰라. <laughs> 아이, 다크스텝, 난 너만 믿고 있었다고. 간다, 오버히터! 혼요뇨뇨뇨뇨, 하라라라라. 누웠다, 지금이야. 뭐야, 이 녀석 변신도 하잖아. 저게 훨씬 좋아 보이는데 어, 못 배우나? 삐빅 판단 결과 다크스텝의 똥냄새가 맞았습니다. <laughs> 어? 다른 유저들이 둘이나? 어이 어이 친구들 반갑다고! 어? 친구 방금 위험했다고? 뭐지? 한판 붙자는 건가? 아, 독독한테 당해버렸다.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닙니다. 킹피스는 분명 어인섬에서 어인공수도를 배울 수 있었거든요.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요? 분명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것 같단 말이죠. 혹시 이 원으로 들어가면?
아니야.
용감해는 그렇게 한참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끝끝내 아니 아니 연이 연이 이걸 내가 왜 못 찾았지? 딱 봐도 수상하게 생겼잖아. 에이, 이렇게 비비다 보면 여기 있다. 어인공수도의 대가 금리 징배. 해? 아, 수강료가 뭐 이리 비싸. 칠십오만 베리? 하지만 발바닥에 똥냄새를 계속 풍기고 다닐 순 없지. 에이, 이거 자세부터 남다르구만. 이것이 참된 무도인. 평타에 이펙트도 있네? 일단 평타 데미지만 실험해보면, 아니 내 주먹 왜 이리 매워졌어? 거의 삼백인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내 마음이 exciting! Mastery를 익히려고 하니까 아까 그 독독이 계속 방해하는구만. <laughs> 나는 PVP 비활성화지롱. 자, 열심히 모아서. 아, 이 사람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저스티스 태클! 나는 악당을 보면 지나칠 수 없는 정의로운 해군이라고. 그럼 물뿌리개 쿵푸를 수련해볼까?
Good morning, 다시 날이 밝아. 당연하게 늘 주어지진 않더라. But today, present is given. 좀만 더 힘을 내. I'm here for you.